날마다함께하는매일기도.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천하보다 귀한 자녀 우리에게 이렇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내 손에서 길르려고 세상적인 것보다 자녀들에게 먼저 가르치려고 애쓰고 힘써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이여, 우리의 자녀들은 주님의 손에 의탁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길러주셔야 됨을 우리는 망각하고 살 때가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이제는 자녀들을 바라볼 때마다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주신 자녀 주님께서 인도 보호하여 주시기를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리스도인의 군사로 자녀들이 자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 세대를 바라볼 때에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주님의 군사로, 주님의 제자들로 우리가 먼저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부모들이 먼저 소홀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여, 우리들이 정말로 정신을 차리고 내 자녀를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주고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닮게 하고 예수님을 정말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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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델이 되어서 내 자녀 주님께로 인도해 나가며 주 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살게 하시며 앞으로 저들이 세상의 꿈과 소망이 아니라 신적 꿈과 신적 소망의 역사를 가지고 예수의 군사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주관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